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효 팀장입니다. 오늘 또 준비한 드림카는요, 명품차 바로 벤츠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공인연비가 이십 킬로미터 이상 연비 효율성까지 보여주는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바로 제 옆에 있는 정말 컴팩트한 사이즈에 정말 부담 없는 주행하실 수 있는 벤츠의 A클래스 에이 백팔십 씨디아이 또 상위 트림인 나이트 등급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이 차량이요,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놀라지 마세요. 천삼백칠십만 원. 네, 천삼백칠십만 원에 이 벤츠 A클래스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또 스펙 설명 도와드리기 전에요, 항상 아빠의 드림카에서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저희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침수차 취급하지 않고 있고요. 만약에 침수차 미고지 판매 시에는 이백 퍼센트라는 환불제도까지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또 스펙 설명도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릴게요. 이천십오 년형 모델입니다. 또 주행거리는요, 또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 앞에 휀다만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지금부터 이 명품차 A클래스 차량의 외관 컨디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쪽 보시면요, 네, 확실히 연식이 십오 년식답게 이런 라이트 부분 정말 요즘 차 같은 느낌 그대로 보여주고 있고요. 진짜 벤츠 엠블럼 정말 큼지막하고요. 또 안쪽에 그릴 컨디션이나 이 크롬 몰딩 부분 진짜 어디 하나 손색이 없고요. 당연히 라이트 부분도 네, 지금 어디 하나 백화현상 하나 없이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옵션으로 보시면요, 전방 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측면부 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가장 먼저 휠 컨디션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하셨습니다. 지금도 앞바퀴 트레드는요, 한 절반가량 남아 있고요. 이어서 요 휀다, 또 사이드미러 쪽 보시면요, 이렇게 또 dark gray and black으로 해서 포인트까지 잘 주고 있고요. 지금 도어 쪽 쭉 보고 있는데, 와, 진짜 뭐 문콕 한 군데를 제외하고는 너무나도 지금 깔끔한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어요. 정말 좋습니다. 네, 또 그 아래쪽 보시면요, 뒷바퀴 휠 쪽에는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만 들어가 있고요. 지금 뒷바퀴 타이어 tread도 한 절반가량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타이어 트레드, 타이어 내년까지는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제 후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후면부도 정말 깔끔합니다. 확실히 이런 해치백 스타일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운행하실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차량 보여주고 있는데요. 또 옵션 보시면은 아래 범퍼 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위쪽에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A클래스 차량 이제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확실히 어 일단은 스프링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또 안쪽에 보시면요, 이런 luggage bar도 하나 있고요. 또 이 열 당연히 폴딩 가능하고요. 확실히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너무나 잘해주신 것 같습니다. 지금 청결도 상태까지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정말 실용적인 트렁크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고요. 이제 조수석 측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 또한 지금 반대쪽과 동일하게 외판 컨디션 정말 깔끔하게 잘 타주셨고요. 이제는 천만 원대 구매할 수 있는 벤츠 차량, 이렇게 외관 상태까지 확인해 보셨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확실히 십오 년식 차량답게 정말 실내 컨디션, 인테리어 모든 게 다 정말 제 마음에 쏙 들고요. 신형틱한 느낌 그대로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 차량요, 먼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일단 키가 두 개입니다. 스페어 키가 두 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키 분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럼 제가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진짜 이 벤츠 디젤 차량을 항상 볼 때마다 느끼는 게 디젤 차가 맞나 싶습니다. 역시 벤츠는 벤츠라는 이 수식어답게 엔진 컨디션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살펴봐 드릴게요. 천장 쪽에 보시면요, 네, 이것도 정말 메리트가 있죠. 정말 개방감 넘치는 파노라마 썬루프 부럽지 않은, 네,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작동 상태도 완벽하고요. 다 열릴 때 개방감 보시면은 와, 정말 좋습니다. 정말 좋고 개방감, 디자인 모든 게 다 완벽하고요. 이어서 전방 쪽 보시면은 이렇게 룸미러, 그 뒤편에는 전방 후방 투채널 블랙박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또 이렇게 디스플레이창 안쪽에는 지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또 외관에 보셨던 이 후방 카메라 정말 선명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시면요, 일단 이런 항공기를 오마주한 이런 송풍구까지 굉장히 멋스러운 부분 확인되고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열선시 삼 단계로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stop and go 기능, 파킹 어시스트 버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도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좌측에 보시면 트립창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그리고 핸들 뒤편에 보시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paddle shift 기어와 그리고 벤츠 하면 뭐죠? 네, 이 column shift 기어까지 이쪽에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핸들 뒤편에 보시면요, 이렇게 limited cruise control 기능까지 레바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네요. 그 컨디션 팀장이 자부하고요. 이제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 컨디션과 공간성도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지금 뒷좌석에도 앉아봤습니다. 일단 뒷좌석에 앉아봤을 때 전혀 부족하지 않은 공간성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저는 또 이런 A클래스 차량, 이런 시트가 정말 너무나도 근사한 것 같습니다. 이런 시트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시트 컨디션, 와, 진짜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사용감이 아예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실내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고요. 이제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마무리까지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엔진 소리 확인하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명품차, 바로 엔, 벤츠의 A클래스랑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어보도록 할게요.
너무나도 완성도 높은 정말 컨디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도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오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된 중고차 소등록 보상 펜다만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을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요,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말도 안 되는 금액 천삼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천만 원 초반대 연비가 이십 킬로미터 나오는 이 벤츠 십오 년식 벤츠 A클래스를 만나볼 수가 있고요. 오늘 보신 A클래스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래 나오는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 번호를 주시면요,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께 친절하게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A클래스 차량 외에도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께서 찾고 계시는 차종, 옵션, 색상, 금액대, 시세까지 부담 갖지 마시고요. 대표번호 문의시거나 아래 나오는 저희 밴드 링크를 통해 들어오셔가지고요, 문의글 작성해주시면요, 보다 신속하게 손 팀장과 소통까지 가능하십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렇게 메리트 있고 가성비 있는 차량들로만 선별해서 좀 더 나은 모습, 좀 더 좋은 차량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